자, 감정할게요. 이 사주는 병화입니다. 지금 미용실 올림머리를 해가지고 이제 돈을 벌어야 되겠다 그거죠. 예, 이렇게 이제 그 카페에다 예, 무료 상담 올려줬는데요. 자, 사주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는 사주냐면 이 사주는 정화예요. 불입니다. 양쪽에 불이 있는데 밑에가 이제 나무를 이렇게 올려주죠. 아, 근데 이 나무보다 이 금이 많아요. 금은 뭐냐? 돈이죠. 쉽게 얘기해서 재다신약 사주입니다. 재다신약 사주는 어떤 사주냐면 낚싯줄로 고래를 잡고 싶어해요. 낚시로 고래를. 낚시로 고래는 못 잡죠. 에, 이런 사주들은 내가 돈 버는 사주가 아니고 남 돈 벌어주는 사주거든요. 그러니까 기술을 배워서 살아야 되는데 지금 올림머리 기술만 배워가지고는 안 되죠. 배우려면 아주 미장원 기술을 배워야죠. 아니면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해야 되거든요. 아니면 이제 어, 지금 서른일곱이니까 마흔세 살 정도부터도 이게 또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이때 정도나 이렇게 자기가 이제 미장을 한다든가 뭐 커트머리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야죠. 올림머리만 딱 배워가지고 하면 또 힘들어지겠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재다신약 사주입니다. 재다신약은 뭐냐면요, 나보다 돈이 많다, 마누라가 공처가 팔자다, 그래서 돈이 안 벌린다. 쉽게 얘기해서 산에 가서 금덩어리를 하나 엄청 큰 걸 주었어요. 집에 들고 올 수가 없고 들고 오다가 강도들한테 내가 힘이 약하니까 뺏기겠죠. 그런 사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기술적으로 창, 충실히 쌓아가야지 성공할 수 있는 사주다 이렇게 보입니다. 이 정도 합니다.